얼마 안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, 오늘 조금 추워가지고 많이 들어가셨나 보다 했는데 그래도 많이 모이셨네요. 여기 뒤에도 너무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뒤에도 반갑습니다. 아, 제대로 인사를 안 드렸네요. 제대로 한 번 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 백예슬입니다. 만나서 반가워요. 아, 감사합니다. 여기 앞에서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부른 내내 아우 감사합니다. 자존감이 막 올라갔어요. 어, 네, 인사해드릴게요. 아, 저도 사랑해요. 어디 계세요? 저 알고 계세요? 아, 어떻게 알고 계세요? 제 노래 많이 들었어요? 고마워요. 진짜 감동이에요. 뭐라고요? 오늘부터 많이 들을게요. 이, 이런 자세 좋아요. 여러분 <laughs> 지금까지 안 들어도, 안 들었어도 괜찮아요. 오늘부터 저희와 오늘, 오늘 저와 일 일인 거죠. 그쵸? 그러니까 오늘부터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우, 이번 감기가 굉장히 독해요, 여러분. 지금 꽁꽁 싸매서 들으시고 오늘 끝까지 좀 따뜻하게 핫팩 같은 거 들고 계세요? 아니요? 안 계세요? 아, 오늘 핫팩 같은 거 좀 들고 계셔야 되는데 이번 감기가 너무 너무 독해요, 여러분. 감기 조심하시고. 첫 번째 곡으로 혼자 살아고 미워해라는 곡 들려드렸어요. 제가, 어, 제가, 어, 인스타그램이나 뭐 예를 들어 뭐 여러 가지 뭐, 인-, 뭐 에스엔에스 많잖아요. 그런데 이제 저 찍어가지고 다 올려주시면 제가 다 태그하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많이 홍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해주실 거죠? 어, <laughs> 여기 사자가 한 명 계시는데 어, 감사합니다. 다음 곡으로는 어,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좋아하는 곡이에요. 그래서 원래는 행사 때는 많이 안 가지고 오는 곡이긴 한데 저한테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유튜브 댓글에도 그렇고 왜 이 곡은 노래방에 안 나와요? 여러, 언니, 누나 꼭 노래방에 좀 등록 좀 해주세요 라고 댓글이 진짜 많이 많이 달렸던 곡이에요. 그래서 아, 조금 그래도 좀 역주행을 좀 엿봐야 되지 않나 하는 마음에서 가지고 온 곡입니다. 다음 곡은 너 없이도 잘 살더라 라는 곡 들려드릴게요.